차기 정부가 최우선적으로 시행해야 할 부동산 정책이 무엇인지 여쭤봤더니 가장 많은 분이 주택 공급을 확대해야 된다. 삼십이 점 이 퍼센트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어서 종부세와 양도세 등 세제를 완화해야 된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 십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부동산 관련 세금을 강화해라 라는 응답은 십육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 같은 여론조사는요, 매일경제신문에서 의뢰해 지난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에 진행이 됐습니다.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역시 일단 많은 국민들께서는 일단 집부터 많이 지어라, 공급을 늘려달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에 대해서 국민의힘 후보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정리해봤는데요. 일단 어, 네 명의 후보 가운데 윤석열 후보와 원희룡 후보 이백오십만 호 전국에 공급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유승민 후보 백오십만 호 공급을 내걸었고요. 그런데 홍준표 후보는 정확한 숫자는 얘기하지 않겠다, 언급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아울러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는요. 윤석열 후보 재건축 재개발 제도를 개선하고요. 삼 기 신도시를 추진하겠다. 또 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 리모델링해서 이같이 이백오십만 호로 공급하겠다라고 밝혔고요. 원희룡 후보는 재건축 안전진단 기준과 재건축 연한을 폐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홍준표 후보 서울시의 재개발, 재건축 용적률을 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유승민 후보 서울 용적률 규제 사백 퍼센트까지 완화하겠다 이렇게 지금 공약을 내걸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요. 이 후보들 모두 일단 공급을 늘린다는 데 대해서는 상당히 좀 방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앞서 보신 대로 윤석열, 원희룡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백오십만 호 공급하겠다, 재건축제도 개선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조금 걱정이 되는 대목이 있죠. 재건축 개선, 재건축을 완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바로 좀 집값이 오르는 경우 저희가 이제까지 좀 많이 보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 현실성이라던가 실효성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평론가님 평가를 좀 해주실까요?
일단 뭐 공약이라는 거는 사실은 뭐 정치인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게 되면 꿈을 현실화시키는 분들이니까 뭐 충분히 내걸 수 있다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우리나라 전체 가구 수가 이천만 가구가 조금 넘어요. 근데 거기 이백오십만 호라고 하면 우리 전체 가구 수의 십분의 일 이상을 오 년 동안에 공급하겠다는 거고, 삼 기 신도시로 우리가 물량 공급하는 게 삼십오만 호입니다. 사실 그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게 되면 파격적인 건데, 연간 오 년 동안에 뭐 한 이백오십만 원이면 연간으로 따지면 한 오십만 원씩 공급을 하겠다고 하는데, 이게 실제적으로는 뭐 국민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불가능합니다. 그만한 수도권 내에 그만한 땅도 마련하는 게 쉽지가 않고요. 사실 뭐 문재인 정부에서 뭐 공공택지라고 그래서 국공유지에다가 지으려고 했지만 그 지자체의 반대에 묶여가지고 하지 못하는 것들도 상당수 있지 않습니까? 뭐 태릉 골프장이라든지 아니면 강, 과천에 있는 정부 종합청사 같은 경우도 사실 주민들의 반대에 묶여서 사실은 뭐 이도저도 하지 못하는 상황인 거고, 특히 뭐 재개발 같은 거 재건축을 갖다가 풀겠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게 정부 혼자의 어떤 역량만으로는 사실은 불가능한 거예요. 국회 입법이 반드시 수반이 돼야 되는 거고 또 지자체 협조가 필요한 거죠.
네.
사실 뭐 요 대통령이 마음 먹는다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나라는 이미 우리나라는 이미 아닌 거고요. 각자가 뭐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뭐 이런 어떤 공약들은 그냥 그런 어떤 그 후보들의 어떤 의지의 표명이다 정도로 봐주시는 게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자, 현실성이 실제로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일단 공약인 차원은 어떤 그 의지의 표명이다 이렇게 봐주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지금 윤 평론가님 많이 좀 둘러서 얘기를 하셨습니다. 다른 두 후보 공약도 좀 보자니까요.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호 공급하겠다로 얘기를 했고요. 홍준표 후보는 언급하지 않겠다. 지금 뭐 숫자를 얘기하면 나중에 이 부분 조절을 할 때 국민들을 속이는 결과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서울의 용적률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우려할 대목은 없는지, 그리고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들어본 적이 없어서 이럴 경우 어떤 상황이 펼쳐지게 되는 겁니까?
일본이 이천 퍼센트고요.
네.
미국이 천 퍼센트입니다. 이제 그거를 이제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가 이제, 어, 변창흠 장관 때도 칠백 퍼센트 상향 조정하는 것들을 얘기를 했었어요.
네.
서울시가 지금 평균적으로 백사십오 퍼센트인데, 자, 문제는 뭐냐면 거주 지역은 안 됩니다. 이거는 복합, 그러니까 주상 복합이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해주는데, 서울시는 뭐가 있냐면요. 이 뭐 용적률 제한도 있지만 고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과거에는 사십구 층까지 해줬지만 지금은 삼십오 층, 오 층입니다. 높이 제한이. 그러면 천오백 퍼센트의 상향 이 용적률을 하면요, 건물이요, 뚱뚱보 건물이 됩니다. 그럼 뚱뚱보 건물이 들어갈 수 있는 역세권이나 좋은데 과연, 어, 임지 선정이 되느냐. 그러니까, 어, 현실성으로 봤을 때 굉장히 지금, 어, 이 부분들은, 어, 진짜로, 어, 가능할까? 어디가 될까? 뭐 이런 의문점을 지금 나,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렇다면 재원은 또 어떻게 할 거냐.
네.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 뒤쫓아줘야 되는데 그 부분이 지금 굉장히 지금 어, 아직까지는 뭐 다 얘기를 안 했는지 모르지만 어, 지금 그 부분들이 지금 뭐 걱정이 되고요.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에, 자꾸만 하다 보면은 에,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아주 근본적인 뭐 이 하나의 메커니즘이 뭐냐면요. 수도권의 공급을 늘리면요. 바로 수도권 공급은 가격 인상으로 들어가고요. 수도권 쏠림으로 가는 겁니다.
네.
그 자가 발전적인 메커니즘을 어떻게 지금 깨느냐가 지금 중요한데, 어, 무척대고 지금 뭐 청년들한테 또 뭐, 어, 이런 어, 실수요자에게 준다 그래서 용적률을 어, 올린다. 야, 이거 서울 용적률 올리는 게 사실 근본이 아니거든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어, 수도권에 지금 많이 에, 좀 급하기 때문에 뭐 많이 한다 그러지만 우리나라가 이제 앞으로 어, 노령화도 되고 지금 어, 인구도 감소되고 이런 상황에서 전 국토를 어떻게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뭐 지금 이백오십만 호를 간다 그러면 그 자체를 어떻게 풀어서 균형 발전을 해서 수도권 분산을 하느냐가 사실 근본적인 대책인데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뭐 말들을 아끼시는 것 같아갖고 어, 답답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홍 후보 같은 경우는 어, 뭐 아까 앵커가 지적했듯이 몇 호 짓는다는 얘기도 없어요.
네.
자, 이백오십만 호 지금 세, 어, 이재명 후보까지 합해서 세 사람이 지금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어, 지금 호수가 이백만 호거든요. 그거에 플러스해서 이백오십만 호가 된다고 생각을 하면 진짜 공급 폭탄이 내려오지만 과연 그것들이 다 됐을 때 집값은 어떻게 하겠죠? 그때는 내려올 거 아닙니까 또. 그래서 지금 어, 분명한 거는 이 뭐 요번 대선의 가장 큰 블랙홀이자 가장 최대의 쟁점 사항이 부동산이지만 어, 이렇게 어, 뭐 귀에 듣기만 좋은 어, 그러나 실현성과 재원 대책 그다음에 예, 임지선정 이런 것들이 현실성이 쫓아가지 않는다면 어, 굉장히 걱정이 될 어, 그리고 이것을 지킨, 지킨다는 얘기뿐만 아니라 이것이 어느 지역으로 간다는 거 말 나오는 그 순간 또 거기는 어, 뭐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메커니즘을 좀 이해를 하시고 이런 어, 뭐 정책들을 좀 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시청자들께서도 꼼꼼하게 좀 따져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급과 관련된 내용 살펴봤고요. 이번에는요, 이 후보들이 내걸고 있는 이른바 브랜드, 가장 큰 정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후보, 청년 원가주택, 무주택 청년들에게 소규모 주택을 건설 원가로 공급한다. 원희룡 후보, 반반주택, 국가에서 절반 투자하고 대신 절반 소유한다. 홍준표 후보, 쿼터아파트, 청년과 신혼부부에게 시세의 사분의 일 가격에 서울에서 주택을 공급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승민 후보, 이거 다 사기다.
어, 국가가 원가, 반값 아파트로 지어서 이렇게 공급하겠다는 것, 이걸 로또, 마, 로또 맞겠다는 건데 청년들이 이게 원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뭐 굉장히 내걸고 있는 부분도 크고요. 또 사실 얘기를 들어보면 좀 혹하는 면이 있기도 합니다만 이 현실성 가장 또 따져야 될 문제이기도 한데 최 고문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대, 어, 부동산 학회에서 어, 이제 후보들을 그 뭐 평가를, 예, 주택 관련돼서 평가를 하면서 네 가지 기준점을 했는데 굉장히 저한테는 뭐, 어, 신선하고 정확한 것 같아요. 일단 첫째, 정책 목표가 명확한 건지, 이렇게 해서 그러면 주택을 공급하면 문제 해결이 되는 건지, 그다음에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건지, 그리고 재원 조달 방법은 어, 현실적인지. 근데 이거 네 가지에 있어서 지금 사실 어, 부동산 학회의 점수는 굉장히 박하게 지금 아, 나오고 있거든요.
네,
어, 뭐 서로 간에 후보 간에 이제 공방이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런 주택 하나를 지금 짓는다 그러면 어, 지금 일억 이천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는데, 이러면 진짜로 어마무시하고 진짜 천문학적인 숫자에 지금 재원이 필요한 부분들인데 거기까지는 지금 도달을 안 하고 뭐 몇만 원 짓느니 몇, 아니다. 그다음에 사실 지금 어, 야당 후보들의 쟁점은 공급보다는 일단 규제 완화 쪽으로 지금 얘기가 돼서 어, 그 부분은 뭐, 어, 뭐 제기를 하는 부분들이 어, 뭐 명확히 쟁점이 있다고 보여지지만, 뭐를 어떻게 해서 원가주택 반반 쿼터 어, 현실성은 굉장히 지금 떨어진다 이렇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재원이라던가 이런 측면을 봤을 때 굉장히 좀 현실성이 떨어져 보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유승민 후보가 다른 세 후보에 대해서 이거 다 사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보수 언론조차 이거 포퓰리즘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평론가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사기라고 한다면은 애초에 뭐 현실화시킬 의지도 없으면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를 말을 하겠죠.
네.
근데 뭐 저는 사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런 의지가 있다고 보는 거고요. 왜 이런 의지를 갖다가 각 후보들이 갖고 있냐라고 하게 되면 결국은 우리 사회가 그걸 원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 청년이라든지 뭐 무주택 서민들이 그걸 원하기 때문에 이런 공약들을 하는 건데요. 반드시 사기라고 보지는 않아요. 단지 이제 이게 어떻게 현실화시킬 것이냐 하는 거랑은 약간 좀 의미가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갖다 이제 보수 언론에서는 어떤 포퓰리즘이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저는 반드시 또 그렇게 보지도 않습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막상 주택을 갖다가 많이 공급을 한다고 해도 과연 주택 가격이 떨어질까라는 거에는 의문의 여지가 있어요. 진짜 공급폭탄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모를까. 사실 그리고 뭐 전국적으로 보게, 보게 되면은 주택 보급률 자체는 뭐 수도권은 약간 좀 예외가 있지만은 이미 우리나라 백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저출생률, 그다음에 노령화, 인구 노령화 이런 것들이 복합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게 되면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중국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른바 유령도시, 그 거대한 땅덩어리 아파트 수십 층 져놓고서 그 일부러 폭파하는 행위들이 우리나라에서 과연 없을까라는 문제를 갖다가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필요한 건 과연 뭘까? 이런 점을 갖다 고민하지 않을 수는 없는 겁니다.
네.
지금 뭐 최근에 사실 서울하고 인천 지역에는 실거래 가격이 약간씩 내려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겠어요? 강력한 어떤 대출 규제가 어느 정도 힘을 발휘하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문제의 핵심은 똑바로 봐야 된다고 봅니다. 왜 사람들이 주택을 원할까를 갖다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 전세나 월세를 갖 사는 걸 갖다가 별로 싫어하고 꼭 주택을 구입하려고 할까? 그건 다른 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주택이 돈이 된다는 환상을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이상 계속 유지해 왔답니다. 그게 하나의 신화로 굳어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집을 자꾸 살라고 하는 거예요.
네.
내가 살라고 하게 되면 오늘 오억이었는데 내일 칠억이라고 한다면은 너도나도 주택을 살라고 하겠죠. 따라서 그거보다 근본적인 문제는 주택 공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네.
그렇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 주택시장을 갖다가 안정화시킬 것이냐. 그걸 갖다 장기적인 어떤 플랜을 만들어서 가격 안정화를 시키게 되는 순간에 사실 지금과 같은 어떤 뭐 영끌이라든지 빚투를 통해서 주택시장으로 몰리는 이런 수많은 가수요들은 어느 정도 줄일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게 미래에 나타날 어떤 빈집, 그다음 주택이 너무 많은 거에 대한 어떤 부작용들을 예방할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윤 평론가님, 후보들의 진정성에 있어서는 좀 뭐 어느 정도 인정할 측면이 있다. 사회에서 요구하는 부분을 반영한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어떤 표면적으로만 다루려는 것이 아니라 왜 이런 요구가 분출하고 있는 건지 더 깊은 부분을 들여다볼 필요들이 있다. 이 정책을 이끌어갈 후보들이라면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담겨야 된다. 다시 한번 좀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야당 후보들이 규제 완화를 얘기하고 있는데 세금 문제에 대해서 또 목소리를 내고 있는 지점이 있습니다. 먼저 홍준표 후보, 종부세 폐지, 일 주택자 양도세 면제, 거래세 도입, 윤석열 후보, 종부세 전면 재검토, 양도세율 인하, 유승민 후보, 일 주택자 취득세 일 퍼센트, 양도세 최고세율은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인하, 원희룡 후보, 일 주택자 보유세 폐지, 양도세는 이번 문재인 정부 이전으로 돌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종부세와 관련된 얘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폐지한다거나 아니면 재검토하겠다, 줄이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럴 경우 시장에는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사실은 또 우려되는 지점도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것도 일종의 그 언론 프레임에 대부분의 국민들이 뭐 갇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종부세를 갖다 내지도 않는 분들도 종부세 폐지를 갖다가 원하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사실 종부세를 내시는 분들은 우리 사회의 일 퍼센트의 상류층이에요. 돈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게 전혀 일반 국민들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종부세를 갖다 풀어버린다. 지금 다주택들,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들이 사실 종부세를 많이 내는 건데, 그럼 이분들은 뭐 주택 부담에 대한 어떤 부담이 덜해질 거고요. 사실은 더 주택을 소유하려고 얘기하겠죠. 뭐 이 주택, 삼 주택자를 가진 사람들은 뭐 사 주택, 오 주택자를 갖다가 더 가지려고 노력을 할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 부동산 관련 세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고 저는 굉장히 봅니다.
네.
만약에 종부세라든지 가령 뭐 양도세라든지 이걸 갖다가 완화하거나 철회하거나 하는 순간에 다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얼마든지 지금보다도 더 들썩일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며 그건 일종의 버블이겠죠.
네.
그거는 나중에 반드시 커다란 후유증을 남길 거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신중하게 이 부분은 접근해야 된다 말씀을 하셨는데 양도세 같은 경우에도요. 네 후보 공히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손을 봐서 많이 좀 인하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대장동 개발 과정을 보니까 개발 이익 어마어마하던데 이 부분에 대해서 세금을 물리는 거 필요하지 않겠느냐라는 여론도 분명히 좀 있는 것 같고요. 사실 양도세도 인하하게 되면은 있는 분들이 혜택을 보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뭐 다 나온 거면 실수요자가 피해자가 되고 그다음에 어, 주택 보유자가 이제 수혜자가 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지금 이제 양도세 부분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공급을 확대하기 위해서 지금 양도세를 인하하려고 그러는 어, 자, 차원이 큰데 이거야말로 갈증 해소를 위해서 바닷물 마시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네.
예, 뭐 여러분 뭐 다 잘 아시지만 이렇게 하면은 더욱더 갈증밖에 나오는 거 아니고 일단 근본적으로 지금 바-, 바꿔야 됩니다. 수도권 공급 분명히 이거는 뭐 지금 좋아 보이지만 수도권에 공급이 된다 그러면 수요가 다 몰리기 때문에 전체적인 큰 그림에서 봐야 됩니다. 국가를 수요 공급 이분법적으로 보니까 이게 수도권에 뭐 많이 주면 된다 이렇게 하지만 이후 균형 발전이라는 전제 조건을 달고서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거점 도시 각, 어, 도회들이 있는데 거기에서도 충분히 수도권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을 내오시는 게 조-, 좋은 거고요. 수요 분산으로 수도권 쏠림하는 거를 막는다는 그런 큰 그림을 해야지. 아니 지금 뭐 이백오십만 호 지금 짓기 시작하면 칠 년 후입니다. 지금 이거 다음 다음 정권에서 얘기할 거고 근본적인 진짜 왜 이 정권에서 이렇게 실패를 했는지 수요 이, 뭐 공급으로 나눴어야 되는지 그 인식에 대해서부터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거기에 대책을 내놓는 그런 방향으로 좀 진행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너무나 지금, 어, 부동산이, 어, 블랙홀처럼 지금 하기 때문에 조금 파퓰리즘적인 그런, 어, 공약들이 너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걱정이 진짜 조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